문제 보면 뭐 하여튼 뭐 어려운 건 아닌데 표현이 좀 그렇죠. 항상 이비에스가 그런 것처럼 이것도 이제 그 기출, 어, 기출이 아니라 뭐죠 이게?
이비에스.
묻은 겁니다.
네.
그 이게 작년 저기이기 때문에, 작년 연계이기 때문에 일단 얘가 사차고 여기서 이 무한히 갈 때 극한 값이 이분의 일이고 따라서 이분의 일 x 네제곱이 되고요. 영으로 갈 때 x, 이엑스 제곱이기 때문에 밑에가 이제, 이제 x제곱이 돼야지 이분의 일 되는 건 이, 여기까지 온 거예요. 근데 이 말이 어려워요. 이 말이. 이, 그래서 이 말에서 얘를 넘겨서 얘를 넘겨서 이 넘긴 다음에 이걸 x 빼기 이거 나누면 어차피 양수이기 때문에 나누면 상관없어요. 약분함보다 이 상태인데 이걸 limit 엑스투를 엑스원으로 limit 때리, 때려버리면 이게 f prime 엑스원이 되고 이게 엑스투가 엑스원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엑스원이 되고, 그럼 이건 우리가 일반화시키면 f prime x가 항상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는 상황이잖아요. 양수인 범위에서는. 그래서 얘 미분한 걸 여기다 넣어요. 미분하면 얘니까 얘를 이거다. 어차피 x가 영보다 큰 범위에서만 성립하는 거니까 x가 x를 영보다 영으로 나누면, 나누면 이게 되고, 이게 영보다 클 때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a에 보다 우리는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. 이, 이 루트 이의 최소값을 구하기 때문에 어차피 루트 이 대입하면 요놈이 음수면 되는 거거든요. x가 양수일 때보다 음수일 때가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게 영보다 크려면 x가 음수일 땐 이쪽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보다 이제 항상 영보다 떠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 하면 되죠. 작거나 같다 해서 판별식 하면 a 범위가 나와요. 이렇게 a 범위가 이제 그 나오니까 여기다가 뭐 하자? 그 루트 이를 실제로 아까 주어진 식에다가 루트 이를 대입해 보면 루트 이 대입하면 뭐냐면 이렇게 나와요. 사 그리고 a 최소값은 그 삼분의 사로 되기 때문에 대입하면 이렇게 삼분의 사고 답은 뭐냐면 어 그죠? 십육이 됩니다. 삼분의 사의 제곱. 이렇게. 문제가 이런 게 어려운 거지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니에요.